숨겨진 보물을 찾는 것과 같은 강도로 여성이 남성을 찾는 세상을 상상해 본 적이 있나요? 당신이 남자이고 유혹의 기술이 때때로 당신을 벗어나는 것처럼 느껴진다면 당신을 말문이 막힐 매혹적인 현실로 들어갈 준비를 하십시오. 지구 곳곳에서 아름다운 여성들은 심각한 딜레마에 직면해 있습니다. 바로 심각한 남성 부족입니다. 이들 국가에서는 상황이 너무 심각해서 이 놀라운 여성 중 상당수가 혼자 인생을 보낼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그게 무슨 뜻인지 상상할 수 있나요? 그러나 희망의 불꽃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같은 외국인 관광객이 그들의 구원이 될 수도 있고 그들 자신이 먼 땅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아 나서게 될 수도 있습니다. 데이터는 놀랍습니다. 이 지역 성인 여성 인구의 48% 이상이 여전히 미혼이고 어떤 경우에는 정말 놀랍습니다. 40세가 넘은 여성 중 한 번도 연애를 해본 적이 없는 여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놀랍죠? 외로움이 많은 한 여성들을 스토킹하는 11개 국가를 공개할 것이기 때문에 영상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당신도 우리처럼 이 이야기에 매료되었다면 이 매혹적인 현실을 계속해서 함께 탐색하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 우리와 함께 하세요. 11번. 우루과이. 남아메리카에 있는 이 매혹적인 나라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지만 매력적인 땅인 우루과이는 북쪽은 브라질, 동쪽은 대서양과 접해 있습니다. 대략 300만 5천 명의 인구를 보유한 이 나라는 인구 통계학적 독특함이 두드러집니다. 지구상에서 미혼 여성이 가장 많은 곳 중 하나입니다. 상상할 수 있나요? 새로운 우정이나 사랑을 찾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환경입니다. 인구 통계학적 매력 외에도 우루과이는 다양한 전통과 강력한 유럽 유산을 바탕으로 한 풍부한 문화로 잘 알려진 감각의 향연입니다. 스페인에서 이탈리아의 영향에 이르기까지 우루과이 문화의 모든 구석구석에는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음악, 춤, 요리법은 이러한 유산이 일상생활에서 나타나는 방식 중 일부일 뿐입니다. 맛있는 우루과이 바비큐를 맛보거나 전염성이 강한 칸돔베의 리듬을 즐겨본 적이 있나요? 놓칠 수 없는 경험이에요. 우루과이는 흔히 남미의 작은 보석이라고 불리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풍경의 특별한 아름다움은 당신을 말문이 막힐 것입니다. 태양이 밝게 빛나고 파도가 휴식을 취하도록 초대하는 푼타 델 에스테의 넓은 해변을 따라 걸을 수 있습니다. 이 관광지는 활기 넘치는 밤의 유흥과 우아한 해안가 바와 레스토랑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또한 시간이 멈춘 듯한 콜로니아 델 사크라멘토, 코로니아 델 사크라멘토와 같은 매력적인 역사적인 마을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자갈길과 식민지풍 건축물이 여러분을 과거 시대로 데려다 줍니다.
자연 속에서 좀 더 모험을 즐기고 싶다면 산타테레사 국립공원 방문을 놓칠 수 없습니다. 이 마법의 장소는 도시에 벗어나고 싶은 사람들에게 완벽한 피난처를 제공하는 넓은 모래 언덕과 울창한 숲으로 가득합니다. 야외 산책, 조류 관찰을 즐기건 깨근 연으로 둘러싸인 해변 취하실 수 있습니다. 도시에 관해 말하자면 몬테비데오의 구시가지는 탐험할 가치가 석입니다. 이곳에서는 식민지 시대의 건축물이 연등과 얽혀 역사와 문화가 가득한 생동감 넘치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거리를 걷는 것은 시간을 항해하는 것과 같습니다. 모든 건물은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모든 구석 고유한 매력이 있습니다.
우루과이의 공식 언어는 스페인어이므로 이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상호작용이 더 쉬워집니다. 또한 우루과이 사람들은 개방적이고 친근한 태도로 유명하여 쉽게 대화를 시작하고 새로운 우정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인간 관계에 도움이 되는 이러한 환경은 우루과이를 사랑을 찾는 사람들과 단순히 이 나라의 자연과 문화적 아름다움을 즐기고 싶은 사람들 모두에게 흥미로운 장소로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10번. 노르웨이 자연이 가장 순수하고 눈부신 형태로 표현되는 곳을 꿈꿔본 적이 있나요? 그곳은 노르웨이다. 동화 속에서 튀어나온 듯한 이 나라는 북유럽, 스칸디나비아라는 마법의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노르웨이는 장엄한 산, 깊은 피오르드, 숨겨진 섬, 끝없는 숲을 포함한 놀라운 풍경으로 유명합니다. 모든 구석구석이 그림처럼 보이는 야생의 자연에 둘러싸인 산책로를 걷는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노르웨이의 수도 오슬로는 현대성과 전통이 완벽하게 결합된 도시입니다. 500만 명이 넘는 인구를 보유한 오슬로는 생명력이 넘치는 문화 중심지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주목을 끄는 것은 인구입니다. 여성이 압도적입니다. 노르웨이에서는 바이킹과 켈트족의 유산이 역사와 국민의 외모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많은 노르웨이인들은 짙은 파란색에서 부드러운 회색에 이르는 밝은 눈을 가지고 있으며 황금색 머리카락은 북쪽 태양에서 빛납니다. 이 스칸디나비아 국가에 대한 흥미로운 호기심은 높이입니다. 남성과 여성 모두 일반적으로 키가 크므로 많은 노르웨이 여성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으로 간주됩니다. 사실 국제적으로 유명한 수많은 모델들이 이 마법의 땅뿐만 아니라 이웃 국가인 아이슬란드, 핀란드, 덴마크에서도 왔습니다. 하지만 노르웨이를 특별하게 만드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놀라운 수의 미혼 여성입니다. 이 스칸디나비아 국가에서는 여성의 수가 남성의 수보다 5만 명 이상 많습니다. 이 이상한 불균형은 주로 남성에 비해 여성의 기대 수명이 더 길기 때문입니다. 평균 수명은 약 84세지만 수명은 약 80세입니다. 또한 여성의 출산율도 약간 높습니다. 9번. 엘살바도르. 중앙아메리카의 중심부에 위치한 이 매력적인 나라는 전 세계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수도인 산살바도르는 문화와 역사가 현대 생활과 얽혀있는 행정 중심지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엘살바도르를 세계 지도에 올려놓은 것은 나이브 부켈레 대통령이 추진한 놀라운 변화입니다. 최근까지 엘살바도르는 중앙 아메리카에서 가장 위험한 국가 중 하나로 여겨졌는데 범죄와 악명 높은 마라스와 같은 두려운 갱단과의 싸움으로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 동안 부켈레 대통령의 지도력과 엄격한 보안 정책, 대형 교도소 건설에 중점을 둔 국가는 급격한 변화를 겪었습니다. 오늘날 위험과 동의어였던 것이 안전한 목적지로 바뀌었고 이는 이 나라에 대한 국내적, 국제적 인식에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관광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세계에서 방문객이 가장 적은 나라 중 하나였던 엘살바도르는 이제 서핑 애호가들에게 이상적인 인상적인 해변 덕분에 관광 지도에서 그 자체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모험가를 초대하는 장엄한 산, 그리고 꿈에서 튀어나온 듯한 그 넘치는 성격. 하지만 그 외에도 많은 것이 있습니다. 엘살바도르는 독신 여성이 놀라울 정도로 많은 국가 중 하나로 유명합니다. 맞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남성보다 미혼 여성이 더 많습니다. 여성이 52명에 남성이 48명이라는 비율은 작지만 활기 넘치는 이 나라에 남성보다 여성이 30만 명 이상 더 많다는 뜻입니다. 이곳의 공식 언어는 스페인어이므로 스페인어를 사용하는 많은 방문객의 의사소통이 더 쉬워집니다. 여덟 번째, 아르메니아. 아르메니아. 이 매력적인 나라는 동유럽에 위치하고 있으며 북쪽은 러시아, 남쪽은 이란과 국경을 접하고 있는 숨겨진 보석입니다. 아르메니아는 도시와 마을 곳곳에서 울려 퍼지는 음악과 춤으로 유명합니다. 고대 이야기를 전하는 전통 멜로디부터 모든 사람을 축하 행사에 참여하도록 초대하는 민속 무용에 이르기까지 아르메니아 문화에는 열정과 기쁨이 넘칩니다. 매년 지역 재능을 선보이는 축제와 음악 행사가 열리면 거리가 활기를 띠게 됩니다. 다른 시간과 장소로 이동하는 라이브 공연을 즐기면서 수도 예레반의 다채로운 거리를 산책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이제 흥미로운 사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르메니아는 세계에서 미혼 여성이 가장 많은 10개의 국가 중 하나로 간주됩니다. 인구가 300만 명을 조금 넘는 가운데 눈에 띄는 성별 격차가 있습니다. 남성은 140만 명에 비해 여성은 약 160만 명에 달합니다. 이는 이 작은 나라에 남성보다 여성이 20만 명 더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말 터무니없습니다. 이 사실로 인해 관계를 찾거나 단순히 풍부한 문화에 빠져들기 위해 아르메니아 여행을 고려하게 된다면 명심해야 할 몇 가지 중요한 사항이 있습니다. 영어를 배우는 것은 머무는 동안 현지인들과 교류하고 친구를 사귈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게다가 이 아름다운 유럽 국가의 뿌리를 내리고 싶다면 기독교의 중요성을 받아들이는 것이 많은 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계속하기 전에 몇 초밖에 걸리지 않는 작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남성이 부족한 국가에서 사랑을 찾는 방법에 대한 이 흥미로운 콘텐츠를 즐기고 계시다면 알림벨을 켜고 구독을 클릭해주세요. 버튼.
귀하의 지원은 매우 귀중하며 이와 같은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를 계속 탐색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전 세계의 사랑, 관계, 모험에 관한 더 흥미로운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매우 감사합니다. 이제 기회와 예상치 못한 연결로 가득 찬 이 흥미로운 세계로 계속 들어가 보겠습니다. 당신은 그것을 놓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여덟 번째, 덴마크. 작지만 매력적인 이 북유럽 국가는 뛰어난 삶의 질로 유명하며 2010년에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행복한 나라로 선정되었습니다. 그런데 행복 순위에서 덴마크가 그토록 빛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답은 탄탄한 경제부터 사회적 복지에 대한 관심까지 다양한 요소의 조합에 있습니다. 덴마크는 현대성과 역사가 얽혀 있는 곳입니다. 덴마크의 수도 코펜하겐은 생명력과 창의성이 넘치는 진정한 문화 중심지입니다. 거리를 걷는 것은 놓칠 수 없는 상징적인 광경인 니하운, 나이하븐 지역의 다채로운 건물에 푹 빠져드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물론 매년 수백만 명의 관광객을 끌어들이는 유명한 조각품인 인어공주도 있습니다. 한스 크리스티안 안데르센, 한스 크리스티안 안더센의 이야기에서 영감을 받은 이 그림은 덴마크의 풍부한 문학적 전통과 바다에 대한 사랑을 상징합니다. 덴마크의 가장 주목할 만한 측면 중 하나는 성평등에 대한 헌신입니다. 이 나라의 여성은 남성과 동일한 교육 및 고용 기회를 누릴 수 있으며 이는 보다 공평한 사회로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진보적인 접근 방식을 통해 여성의 노동시장 참여율은 80%를 넘어섰으며 이는 덴마크가 이 분야의 세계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한 인상적인 수치입니다. 여성은 모든 부문에 존재하며 덴마크 경제에서 리더십 위치를 차지하고 주요 결정을 내립니다. 또한 흥미로운 현상이 있습니다. 덴마크는 세계에서 미혼 여성의 비율이 가장 높은 국가 중 하나입니다. 가임기 성인 여성의 약 52%가 미혼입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합니까? 한 가지 이유는 국가의 인구 통계학적 구조일 수 있습니다. 인구는 약 500만 명으로 남성보다 여성이 10만 명 더 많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여성들이 독립적이고 권한이 부여된 길을 선택하고 자유를 누리며 개인적 및 직업적 발전을 우선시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장려하게 되었습니다. 일곱 번째, 아이슬란드. 인상적인 북대서양에 위치한 이 나라의 인구는 약 36만 4천 명입니다. 이곳은 자연과 문화가 마법처럼 얽혀 있는 곳입니다. 수도인 레이캬비크는 행정 중심지일 뿐만 아니라 자연의 경이로움을 탐험하기 위한 이상적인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이 나라에서는 화산이 주역이며 지질학적 활동이 워낙 활발해서 아이슬란드는 지질학적으로 세계에서 가장 젊은 나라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여기에서는 용암 지대가 땅 위에 검은 담요처럼 펼쳐져 있고 그 사이에는 햇빛에 반짝이는 장엄한 빙하가 있습니다. 가장 상징적인 목적지 중 하나는 숨막히는 힘과 아름다움으로 물을 뿜어내는 인상적인 폭포인 굴포스입니다.
이 나라의 모든 곳은 다른 행성에서 가져온 듯한 초현실적인 풍경으로 상상력에 도전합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차분하고 아름다운 것은 아닙니다. 이곳의 자연은 모든 사람을 긴장하게 만드는 예측할 수 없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화산 활동으로 인해 아이슬란드는 모험을 즐기는 사람들과 지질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여행지로 변모했습니다. 풍경을 형성하는 용암 폭발부터 하늘을 밝히는 분출까지 이 땅의 모든 구석구석은 그곳에 서식하는 원시적인 힘을 일깨워줍니다. 하지만 이 북쪽 섬에서 눈에 띄는 또 다른 점이 있습니다. 바로 독특한 인구 통계입니다. 남성은 18만 명이 조금 넘는 데 비해 여성은 20만 명 이상으로 아이슬란드는 독특한 사회적 역동성을 키워왔습니다. 이곳에서 여성은 놀라운 평등을 누리고 직장에서 깊은 존경을 받으며 모두가 번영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여섯 번째, 에스토니아. 이 매력적인 작은 나라는 동유럽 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비록 그 규모는 작지만 세계 환경에 미치는 영향은 엄청납니다. 인구가 130만 명에 불과한 에스토니아는 첨단 기술 인프라와 혁신에 도움이 되는 환경 덕분에 전 세계 디지털 유목민과 기업가들이 가장 선호하는 목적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하지만 이 발트해의 보석에는 훨씬 더 많은 것이 발견되어 있습니다. 에스토니아의 가장 매력적인 측면 중 하나는 밤문화로 전 세계에서 방문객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도시, 특히 탈린에서는 이른 아침까지 즐거운 시간을 보장하는 다양한 바, 클럽 및 문화 행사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눈길을 끄는 것은 국내에서 눈에 띄는 미혼 여성의 숫자다. 이러한 특수성으로 인해 에스토니아는 좋은 파티를 즐기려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관계 구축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에게도 매력적인 장소가 되었습니다. 에스토니아 여성들은 독립심, 지성, 자유로운 정신으로 유명합니다. 성평등이 사회 구조의 일부인 환경에서 그들은 개인적으로나 직업적으로 완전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구축해왔습니다. 이는 상호작용이 진정성 있고 풍요로워지는 독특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많은 방문객들에게 이는 매력적일 뿐만 아니라 자신의 관심과 야망에 열정적인 여성들을 만나는 것이 이 나라를 탐험하는 데 추가적인 인센티브가 됩니다.
다섯 번째, 벨라루스. 동유럽의 중심부에 위치한 매혹적인 나라 벨로루시는 탐험해볼 가치가 있는 여행지입니다. 북쪽과 동쪽으로는 러시아, 남쪽으로는 우크라이나, 서쪽으로는 폴란드와 리투아니아와 국경을 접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는 인상적인 풍경과 어우러진 풍부한 역사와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식 언어는 벨로루시어이지만 지역의 문화적 다양성을 반영하는 다른 언어와 함께 러시아어도 널리 사용됩니다. 유럽의 허파로 알려진 벨로루시는 영토의 거의 40%를 차지하는 광대한 숲으로 유명합니다. 이 숲은 다양한 야생동물의 안식처이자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모험가들에게 완벽한 장소를 제공합니다.
새들의 노래와 부드러운 강의 소리를 들으면서 신선하고 깨끗한 공기를 마시며 고대 나무들 사이를 걷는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인구로 따지면 벨로루시의 주민은 약 900만 명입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성별 분포에 눈에 띄는 불평등이 있다는 것입니다. 인구의 거의 54%가 여성입니다. 이는 이 나라의 남성보다 여성이 65만 명 이상 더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차이는 인구 통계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반영됩니다. 벨로루시 여성들은 교육에 대한 강한 의지로 유명합니다. 이들 중 상당수는 과학, 기술, 보건, 교육 등의 분야에서 공부하고 일하는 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학습에 대한 이러한 접근 방식으로 인해 많은 여성들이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벨로루시에는 고도로 훈련된 여성 엔지니어, 과학자 및 전문가가 눈에 띄게 많이 가 있습니다. 지능과 업무에 대한 헌신 외에도 벨로루시 여성들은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스타일 감각으로도 두각을 나타냅니다. 그들은 우아하고 현대적인 옷을 입는 것을 좋아합니다. 특별한 날을 위해서든 단순히 나가서 일상을 즐기기 위해서든 패션은 그들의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뷰티 트리트먼트와 개인 관리를 좋아하는데 이는 멋져 보이고 싶은 끊임없는 욕구를 반영합니다. 4번. 핀란드. 세계 최고로 인정받는 수준 높은 교육으로 유명한 이 매혹적인 북유럽 국가는 지구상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라는 칭호를 갖고 있습니다. 뛰어난 교육 시스템과 높은 행복 지수가 결합된 곳에서 생활하는 것을 상상할 수 있습니까? 이 기쁨의 핵심은 시민의 복지를 증진하는 일련의 요소에 있습니다. 핀란드의 사회 및 경제 정책은 진보적이며 교육, 의료, 성평등과 같은 중요한 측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핀란드 어린이들은 어릴 때부터 실용적인 학습과 정서적 웰빙을 우선시하는 교육적 접근 방식을 즐깁니다. 이는 교실에서 스트레스를 줄이고 창의성을 높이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또한 의료 시스템은 모든 사람이 접근할 수 있으므로 모든 시민이 엄청난 비용에 대한 걱정 없이 필요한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성평등과 관련하여 핀란드는 모든 계층의 남성과 여성에게 동등한 기회를 제공하는 역할 모델로 두각을 나타냅니다. 핀란드의 집단적 행복의 핵심 요소는 필요할 때 핀란드인을 보호하는 강력한 사회 안전망입니다. 이 잘 구성된 시스템은 모든 사람이 의료, 교육 및 경제적 지원에 접근할 수 있도록 보장하여 사회의 신뢰와 안정감을 조성합니다. 낮은 부패와 개인 권리 존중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각 사람은 다른 곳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장벽 없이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갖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핀란드의 사회적 풍경에서 눈에 띄는 또 다른 매력적인 측면, 즉 핀란드 사람들의 아름다움을 언급하는 것을 잊을 수 없습니다. 특히 미혼 여성은 이 사회의 활기차고 역동적인 구성원이다.
그들의 존재는 국가의 사회생활에 특별한 감동을 더해주며 진정한 관계와 연결이 꽃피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핀란드의 여성은 외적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지성, 독립심, 강한 정체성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핀란드에서 여성은 놀라운 성평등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남성과 동일한 수준의 교육 및 직업적 기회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개인 발전과 대인 관계를 모두 중요하게 생각하는 권한 있는 여성 세대가 탄생했습니다. 핀란드의 사회생활은 풍부하고 다양하며 매력적인 미혼 여성들을 만날 수 있는 다양한 기회가 있습니다. 문화 축제부터 스포츠 행사, 야외 활동에 이르기까지 상호작용하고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방법은 무궁무진합니다. 핀란드 여성들은 개방적이고 환영적이어서 쉽게 대화하고 우정을 쌓을 수 있습니다. 더욱이 핀란드인을 특징짓는 불굴의 정신인 시수 시수 이 문화도하는 그들이 삶과 관계를 대하는 방식, 즉 진정성과 결단력으로 반영됩니다.
세 번째, 포르투갈. 포르투갈. 이 매력적인 나라는 유럽 남서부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서양의 따뜻한 바닷물에 둘러싸여 있으며 그야말로 선물 같은 지중해 기후를 즐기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을 겪는 많은 유럽 국가와 달리 포르투갈은 거의 1년 내내 쾌적한 기온을 제공하므로 추위를 피하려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목적지입니다. 이 나라의 보석은 수도인 리스본으로 모든 곳에서 역사, 문화, 현대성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조약돌 거리를 걷는 것은 야외 박물관을 걷는 것과 같습니다. 각 타일에는 이야기가 있고 각 동네에는 고유한 개성이 있습니다. 파두 토슈도 가득한 좁은 거리가 있는 유서 깊은 알파마 지역부터 엑스포 2000이 개최된 현대적인 국립공원 Park of Nations까지 리스본은 끊임없이 놀라움을 선사하는 곳입니다. 포르투갈의 가장 매력적인 측면 중 하나는 언어입니다. 포르투갈어는 브라질의 공식 언어이기도 하며 이로 인해 많은 브라질인들이 더 나은 기회와 삶의 질을 찾아 이 아름다운 유럽 국가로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연결로 인해 포르투갈은 브라질인들에게 환영받는 곳이 되었으며 전통과 관습이 풍부하게 혼합되어 있습니다. 이제 흥미로운 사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포르투갈에서는 여성 인구가 남성 인구보다 훨씬 많습니다. 2022년 인구 통계 조사에 따르면 남성보다 여성이 약 100만 명 더 많습니다. 남성이 400만 명이 조금 넘고 여성이 거의 550만 명에 달하는 이러한 인구 통계학적 불균형으로 인해 포르투갈은 거의 우리 목록의 최상위에 올랐습니다. 이러한 현상으로 인해 많은 여성들이 의미 있는 관계를 구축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혼자 있기로 결정하면 오랜 기다림이 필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러시아. 우리 목록의 맨 위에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미혼 여성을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구상에서 가장 큰 국가이기도 한 매혹적인 나라인 러시아가 있습니다.
러시아는 풍부한 역사가 숨막히는 자연 경관과 결합된 광대한 캔버스입니다. 건축물의 장엄한 황금돔부터 광활한 시베리아 숲에 이르기까지 모든 구석구석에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북부의 베니스라 불리는 북부의 보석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여행을 시작해보세요. 이 도시는 겨울 궁전, 예카테리나 궁전 등 인상적인 궁전과 바로크 양식 건물 사이를 흐르는 운하로 유명합니다. 매년 봄, 백야가 하늘을 밝게 비출 때 관광객들은 이 마법 같은 경험을 즐기기 위해 모여듭니다. 활기차고 활기찬 삶이 모든 단계에서 역사와 얽혀있는 네브스키 애버뉴를 언급하는 것을 잊을 수 없습니다. 다음은 러시아의 역동적인 수도 모스크바입니다. 수많은 역사적 사건을 목격해온 상징적인 붉은 광장이 여기에 있다. 다채로운 성 바실리 대성당과 인상적인 크렘린 옆에 위치한 이 광장은 수백만 명의 방문객을 끌어들이는 중심지입니다. 그러나 모스크바는 역사로만 유명한 것이 아닙니다. 지하철 시스템은 그 자체로 경이롭습니다. 역은 마치 동화에서 튀어나온 듯한 모자이크와 샹들리에로 장식된 진정한 예술 작품입니다. 모든 지하철 여행은 이 도시의 숨겨진 비밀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지만 다시 주요 주제인 매력적인 러시아 여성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광대한 풍경이 문화적 다양성에 반영되는 이 광활한 나라에서 인구 통계는 흥미로운 사실을 드러냅니다. 남성은 7,300만 명에 달하고 여성은 8,400만 명에 달합니다. 이는 남성에 비해 여성이 1,100만 명 이상 더 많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독특한 사회적 현실을 말해주는 차이입니다. 이러한 현저한 불평등으로 인해 많은 러시아 여성들은 자신의 삶을 보완하는 의미 있고 풍요로운 관계를 갈망하면서 국경 밖에서 기회를 찾게 되었습니다. 러시아 여성들의 매력적인 특징 중 하나는 타고난 스타일 감각입니다. 단순히 빵을 사는 것인지 쓰레기를 버리는 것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각 사람은 관심을 끄는 우아함을 지닌 옷을 입고 있습니다. 패션과 개인 관리는 일상생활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그들은 개인 프레젠테이션을 예술로 승화시켰습니다. 그들에게 멋진 외모는 외적인 아름다움을 부각시킬 뿐만 아니라 내면의 개성과 자신감을 표현하는 강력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우아함에 대한 이러한 헌신은 어떤 상황에서도 눈에 띄고 일상을 특별한 것으로 바꿔줍니다. 매 걸음마다 그들은 의심의 여지가 없는 육체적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그들의 힘과 개성도 세상에 보여줍니다. 러시아 여성들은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며 방을 밝히는 특별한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스타일은 단순히 미적인 표현이 아니라 그녀의 역동적이고 탄력적인 정신을 반영합니다. 전통이 현대성과 얽혀있는 환경에서 그들은 고전과 현대의 완벽한 균형을 보여주는 홍보대사입니다. 그러므로 러시아 여성들을 생각할 때 그들의 눈부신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그들의 열망의 깊이와 그들이 세상을 마주할 때 보여주는 용기를 상상해 보십시오. 그들과의 만남은 흥미로운 대화와 삶에 대한 독특한 관점으로 가득 찬 풍성한 경험이 될 것을 약속합니다. 탐험해볼 가치가 있는 문화재임에 틀림없습니다. 이해했다. 다음은 상호작용을 유도하는 질문으로 가득 찬 보다 긍정적이고 동기를 부여하는 결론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우리는 사랑과 인간관계에 대한 탐구가 새로운 의미를 갖는 기회와 놀라움으로 가득 찬 세상을 발견했습니다. 일부 국가의 남성 부족은 문제를 야기할 뿐만 아니라 탐험하려는 사람들에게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이러한 장소를 여행하면 진정한 관계를 원하는 놀라운 여성을 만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매혹적인 문화와 독특한 경험에 푹 빠질 수 있는 기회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들 국가 중 당신의 꿈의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감히 그들이 기다리는 영웅이 되겠습니까? 따라서 이러한 현실이 당신에게 영감을 주고 새로운 모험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다면 주저하지 말고 그렇게 하십시오. 당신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여행을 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살펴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를 남겨주시고 구독해주세요. 세상은 발견되기를 기다리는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감히 이 모험에 참여해보세요.